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써니다육입니다. 시흥에 있고요. 어, 창들을 많이 키우고 계셔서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새롭게 준비된 아이들 이렇게 좀, 음, 음, 소개를 해드립니다. 보여드리죠. <laughs> 어, 여기는 이제 사장님께서 직접 흙갈이를 다 해가지고, 어, 키워갖고 여러분께 싸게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오늘도 이렇게 멋진 빛감이 나오고 또 품종도 다 다르게 해서, 어, 이렇게 바구니에, 어, 삼목판에 담아 놓으셨습니다. 어, 요거는 무조건 오늘도 육만 원에 가는데요. 지난번보다 사이즈도 좋아졌고, 그리고, 어, 색깔도 더 많이 예뻐졌고, 그리고 품종도 바뀌었고, 바뀌었는데, 어, 사실 혼합이 좀 바뀐 거지, 여기서 키우는, 어, 창다육들은, 어, 거의 같은 품종이 많으니까 모주를 큰 거를 아니면 오리지널, 어, 그런 거를 예전에, 어, 초창기부터 사장님께서 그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그거를 늘려서 늘려서 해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여러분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도 튼실하고 색감도 옛날 오리지널 멋진 모주를 데리고 와서 키웠기 때문에, 어, 빛감도 정말 예쁘고, 어, 처음에 나왔던 그 빛감으로 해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잘 키워내신 거 오늘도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이번에는요, 대품창을 지난번에는 네 개로 육만 원 드렸는데 이번에 세상에나 이렇게 사이즈는 완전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요거 다섯 개를 담으셨어요. 그래서, 음, 육만 원에 드리는데 하나에 만 원 좀 넘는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일 번부터 해서요, 어, 십오 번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음, 번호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어, 마음에 드신 거 있으시면 번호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요 같은 품종이 혹시나 여기 구, 육 번이 마음에 드는데, 음, 내는 한 두 개 정도는, 음, 두 개 정도는, 어, 내가 키우고 있어서 다른 걸 바꿔주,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사장님께 문자를 드리면 돼요. 어, 문자 드려서 그렇게 요청을 하시면 들어드리니까요. 어, 그렇게 바, 어, 바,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흙도 판매하기 시작했죠. 사장님께서 직접, 어, 배합을 하셔가지고 아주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께 판매가 되고 있고, 어, 항상 판매 영상에 흙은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다육이 사시면서 흙 필요하시면 흙도 주문하시면 되시고요. 어, 흙은요, 대용량으로 해서, 어, 이십 리터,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십 리터를, 음, 이만 원에 드려요. 무료 배, 무료 배송으로. 그러니까 흙도 필요하시면 아주, 어, 좋은 가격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어, 같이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열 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어, 포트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어, 총 열 개니까 열 개죠. 어, 열 개니까 열 종 다 다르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일 번 환엽 스텔라가 오, 멋지네요. 이런 환엽 스텔라가 들어가 있고요. 라인이 정말 이쁘죠. 요런 아이. 어, 내경이 한 십 센티미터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차 있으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칠에서 팔 조금 못 미칠 것 같기도 하네요. 어, 요게 들어가 있고 워아인이라는 창이에요. 이렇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고, 어, 잎장이 끝에 부분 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죠. 음, 색깔도 예쁘죠. 요거는, 어, 워아인이고요. 그 다음에 헬리아가 있습니다. 어, 헬리아가 이렇게 환엽이에요. 정말 <laughs> 예쁘죠. 끝에 손톱이 거의 검붉은색으로 해서 검게, 음, 블랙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진한 빨강인데 이렇게 색이 나오는 거고, 어, 맑은 빨강색이 예쁘네요. 어, 그 다음에 캔버라 마리아. 캔버라 마리아도 여기 십 센티미터 가득 채워져 있죠. 이 아이 들어가 있고, 오페라. 오페라도 끝에 손톱이 이렇게 날카롭게 되어 있으면서 잎성이 환엽이죠. 이쁘죠. 깔끔하게 키우셨죠. 그 다음에 라비두스가 군색으로 들어가는데 얘는 펄감이 있으면서 윤기가 나면서 반짝, 어, 빛이 나죠. 요거는 이제 주황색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블랙 아이즈입니다. 블랙 아이즈도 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지금 젤리화가 되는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 블랙 아이즈. 그 다음에 슈퍼 히어로입니다. 슈퍼 히어로도, 어, 이렇게 가장자리 라인 탄 거 보이시, 보이세요? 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손톱이 뾰족하죠? 호아이라고 있어요. 호아이. 호아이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끝에 손톱이 이것도, 음, 조금 뾰족하고 <laughs> 둥근, 어, 환엽 잎성을 가지고 있고, 어, 이렇게 또 이것도 이제 색깔 나오면 밝은 빨강으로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토스카넬리가 수형이 이렇게 멋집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어, 내경 포트 사이즈예요. 거기에 이만큼 차이져 있으니까요. 작은 건 아니고요. 어, 이렇게 지금 일 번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 모두 육만 원입니다. 음, 그 다음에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 번은 일본 실라이에요. 어, 실라이 색깔 아주 붉게 가장자리부터 지금 색이 올려주고 있고요. 어, 이 아이도 벌, 펄감 있죠? 이렇게 젤리처럼, 음, 이렇게 느낌이 그 젤리처럼 투명한 빛감에 그 쫀득한 느낌이 드는 그런 빛감을 올려주는 이 아이는 일본 실라이. 그 다음에 이거는, 음, 가이아 오리지널인데 지금 아, 가이아가 잎장이 넓고 크거든요. 근데 지금 애기를 자구를 띄워갖고 여기다 키우셔갖고 이제 막 자리 잡고 얘네가 예뻐질, 어, 그런 타이밍을 받은 것 같아요. 탄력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잎장도 지금보다 넓고 동그랗게 바뀔 거고 색깔은 빨갛게 나올 거고요. 이건 오리엔탈이라고 맑은 톤의 빛감을 주고 있죠. 음, 요것도 십 센티미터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어, 이거는 플로라입니다. 어, 이두로 되어 있고요. 잎성 보세요. 또 동글, 동글, 어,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짧죠. 길지가 않고 이렇게 예쁘게 다져져 있습니다. 플로라. 그 다음에 사라보니가 사이즈가 좋죠. 와, 수형도 멋지네요. 이런 아이 들어가 있고, 레드, 빨갛게 물들어주는 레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허니핑크, 음, 허니핑크도 이제 동그랗게 환엽성으로 바뀌거든요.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 진하게 보라색을 보여있는데 이름, 핑크라는 이름은 음, 보라색을 지나서 마지막, 마지막 어, 빛감은 연한 핑크로 바뀌어요. 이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그다음에 홀리데이. 홀리데이 있고요. 베라가모. 홀리데이도 많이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많이 키우고 계실 건데 이렇게 과일처럼 봉우리 수형이에요. 또 올라온, 어, 홀리데이. 이거는 베라가모. 베라가모도 진한 빨간색 빛감을 주죠. 어, 톰슨이라는 아이인데요. 우와, 이쁘죠 이거. 피멍 들어온 거 보세요. 보라색. 넓은 잎장과 짧은 잎장으로 이렇게 수형이 단단해 보입니다. 요거까지 해가지고 이건 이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열 개예요. 어, 여기는 콜리가, 어, 핑크색으로 이제 빛감 많이 바뀌었고요. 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 있고 베라가모가 있습니다. 얘는 이두로 되어 있죠. 빨간색의 빛감이 지금 전체적으로 보이고 있고 끝에 손톱은 검은색이고, 어, 사이즈 이렇게 십 센티미터에 이렇게 차 있는 거고요. 이거는 라비두스예요. 라비두스도 석영을 닮은 라이, 라비두스. 나중에 각진 잎장으로 통통하게 바뀌면요, 맑은 톤의 잎장으로 나옵니다. 이건 라비두스고요. 캔버라 마리아가 묵둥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끝에 손톱이 붉게 되어 있고요. 얘도, 어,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음, 안쪽으로 모아지는 불꽃 모양의 수형으로 되는 거예요. 불새입니다. 불새는 완전 빨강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죠. 이것도 십 센티미터 넘고요. 블랙팬서, 블랙팬서 있고요. 허니핑크도 앞전에 제가 보여드려서 설명드렸죠. 요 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코데로이, 이거는 오렌지 빛깔 잎장 바뀌죠. 빨간 립스틱을 칠한 것처럼 진한 라인과 손톱 끝에 물듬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렇게 바뀔 거고요. 콜리 보여드렸고, 에보니 변이, 변이 금이에요. 보세요. 가운데 부분이 금이 반짝반짝 빛나요. 백금으로. 어, 이건 에보니 급변이, 금변이, 에보니 금변이입니다. 어, 묵둥이네요. 굉장히 통통하게 도톰하게 잎장이 되어 있고요. 원종 에보니에요. 원종 에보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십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육만 원 삼 번입니다. 이거는요 사 번이에요. 사 번이고, 어, 이 첫 번째 보여드리면 에보니, 어, 스페셜이라고 해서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지금 하얗게 금처럼 이렇게 색깔이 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어, 레드 앞전에 보여드렸죠. 음, 전체적으로 빨갛게 되는 거고, 프로리페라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손톱이 약간 흠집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맑은 톤의 빛감이 예쁘죠. 어, 프로리페라. 그 다음에 이거는 에스피인데요. 피멍으로 이렇게 빛감 지금 올라오고 있고 굉장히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래곤플라이, 오, 드래곤플라이입니다. <laughs> 이 색깔 진 핑크로 빛깔 이쁘죠. 링고스타, 노랗게 바뀌는, 노랗게 빛감을 주는 요 아이 블랙킹입니다. 블랙킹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메오라는 품종이에요. 여기도 핑크색으로 빛감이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화양연화입니다. 화양연화. 요거도 지금 진한 보라색으로 빛감이 이렇게 있고요. 끝에 손톱이 끝에 입장이 좀 얇은 편이에요. 보니까. 음, 어, 색깔 이쁘네요. 그 다음에 멕시코 마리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요거는 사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오 번도 십 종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홀리데이가 어우, 이쁘죠. 수영, 수영이 바르네요. 발라. <laughs> 바르다고.
어, 바릅니다. 홀리데이가 여기 십 센티미터 포트에 안쪽에 이렇게 차 있는 거고요. 어, 요거는 에보니 에스피예요. 에보니인데 진초록의 빛감인데 끝에 보라색으로 빛감이 끝에 손톱이 있죠. 어, 잎장도 넓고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셀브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셀브르도 통통한 잎장이고요. 어, 붉은색으로, 아니, 붉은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있고, 어, 이거는 그리스나라는 품종인데 이렇게 맑은 초록으로 되어 있죠. 끝에 손톱이 핑크네요. 레드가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헬리아, 헬리아도 여기 넓은 환엽을 가지고 있는 헬-, 헬리아예요. 굉장히 오래 다져진 거죠. 그러니까 얘가 좀 길쭉한 잎성, 잎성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환엽으로 됐다는 건 그만큼 오래 다져져 있다는 거고, 미국 마리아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미국 마리아. 그 다음에, 음, 요거 몬타니아, 몬타니아. 그 다음에 뭉쿠, 뭉쿠도 어, 가운데 분이 노랗죠. 이쁘죠. 어, 드래곤플라이가 여기는 이두로 되어 있네요. 오, 너무 이뻐요. 그죠? 어, 진핑크색으로 해서 색깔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드래곤플라이까지 해서 십 종. 요거는 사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 아니라 오 번이에요, 여러분. 오 번. <laughs> 어, 오 번으로 정정합니다. 이거 오 번 세트입니다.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 종이고요. 실루엣이 이렇게 들어가요. 실루엣. 아우, 사이즈가 좋죠? 어, 요거 지금 꽉 찼어요. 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고요. 요거, 어, 이쁘다. <laughs> 어, 환엽이네요. 이쁘죠? 색깔도 맑고요. 요거 지금 다져놓으면 정말 이쁘잖아요. 맑은 톤의 핑크와 하얀빛이 나오죠. 요거 실루엣. 그 다음에 추비바니. 오, 얘도 동글동글 잎장이 너무 이쁘죠. 요것도 이 사이즈가 크네요. 일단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도 짙은 보라색의 라인과, 어, 수형이 활짝 펴져 있죠. 창이고요. 얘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음, 킹스웨이. 킹스웨이도 지, 어, 핑크색으로 빛감 지금 있어, 있어요. 올라오고 있죠. 어, 그 다음에 프랭크스포 클론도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빨간색을 주는 거고요. 킹스웨이 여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도 수형 멋지죠. 손톱 길이가 긴 게 특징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마리에따. 빨갛게 진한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고, 블랙팬서가 있고요. 어, 사이즈도 좋죠. 이거 예전에는 작은 걸 드렸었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컸, 어, 성장이 됐나 봐요. <laughs> 레드 와인입니다. 레드 와인도 와인색으로 빨갛게 빛감을 내주는 레드 와인. 이것도 환엽인데 지금 애기 이제 막 뿌리 잡고 활성이 되고 있으면서, 어, 이제 수형이 바뀔 거예요. 색깔은 와인색으로 나올 거고요. 이렇게 해서 육 번 세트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 그리스나 이렇게 들어갔어요. 핑크색의, 어, 손톱끝 모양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마제스타입니다. 어, 이것도 지금 펄감이 좀 보이나요, 여러분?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 안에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사라보니 스포클론이, 어, 수형 멋지죠. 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사이즈로 해서 짙은, 음, 보라색이 짙은 핑크색이 <laughs> 어, 이렇게 진하게 전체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물듬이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미스 A입니다. 미스 A는 이 아이 엄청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얘는 탄력받았네. 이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멈추면 색깔이 나오면서 수형이 맞춰지는 거예요.
어, 수형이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고 질리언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금 반짝반짝 빛나죠. 요 아이 있고 로제 있고, 로제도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나오는 거고요. 옐로우 마린이 아, 완전히 다 다져져서 노란색의 빛감이 이렇게 나오고 자구도 있고요. 사이즈도 좋죠. 그 다음에 브론즈, 어, 뷰티라는 품종인데 진한 빨간색으로 음, 색깔이 나올 듯, 어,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주고 있어요. 가운데 금줄도 좀 보이네요. 어, 신라이입니다. 신라이도 짙은 색으로 지금, 어, 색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죠. 요 아이 있고요. 셀브르, 셀브르 이런 얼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칠 번 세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여기 풀라테가 있어요. 풀라테, 불라테, 까망아이 같아요. 가운데 젤리화가 되는 불라테가 있고요. 베르베르, 베르베르 색깔 나오면 정말 예쁘잖아요. 수형도 지금 보시면 넓은 꽃잎처럼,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붉게 물이 들어줄 거고요. 그 다음 베라가모도 이렇게 명품 베라가모죠. 끝에 손톱이 완전 빨간색 진해서 블랙으로 보이고요. 어, 지금 불, 어, 빨간색으로 빛감이 들어오고 있죠. 요 아이 있고요. 콜리, 콜리도 여기 들어갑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육종 마리아 있습니다. 육종 마리아도 지금 단단하게 이제 다져지고 있는데 색깔은 이제 좀 나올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손톱끝만 귀엽게 이렇게 색깔이 붉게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건 헬리아 환엽이네요. 와, 헬리아가 좀, 좀 특이하네요, 진짜. <laughs> 이렇게 환엽성을 가진, 음, 헬리아는 좀 안 보여요. 보통 헬리아는 좀 길쭉한 입장인데 얘는 참, 음, 정말 오래돼서 이렇게 환엽으로 바뀐 것 같아요. 홀리데이, 홀리데이는 얘는 이제 성장 탄력을 받아서 얘가 봉우리 수형 원래 그 공처럼 말리는 그런 수형인데, 어, 지금 활짝 펴졌죠. 물도 먹었고 그리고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제 얘네도 이제 물이 마르거나 좀 어느 정도 성장이 멈추면 중간에 좀 멈춰요. 그리고 성장 계절에 또 성장을 하고 그렇거든요. 멈추는 계절에 색깔이 더 이쁘죠. 요거는 <clears throat> 홀리데이고요. 그리스나, 그리스나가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바른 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환엽 스텔라, 이 피멍으로 물 들어오고 있죠. 환엽 스텔라도 화-, 꽃이 펴진 그런 수형을 하고 있죠. 호주, 호주 핑크입니다. 호주 핑크는 진핑크의 색깔로 해서 잎장이 이렇게 지금 뒤에부터 피미, 피멍, 어, 피멍이죠. 피멍으로 들어오고 있죠. 어, 사이즈도 좋고요. 요거는 팔 번 세트입니다. 이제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도 하나, 둘, 셋. 구 번은 이제 팔 종으로 돼 있어요. 포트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들어가 있어서 팔 종, 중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요거 블랙 팬서인가요? 아, 퀸비즈. 아, 퀸비즈가 찐핑크에 지금 빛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콜리가 이렇게 큰 사이즈 십 센티미터가 넘는 걸로 들어가 있어요. 어, 핑크색으로 빛감이 지금 나오고, 어, 이 아이도 지금 안쪽으로 마, 어, 모아지고 있죠. 어, 봉우리 수영하러 되려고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 콜리 사이즈 좋은 아이. 야, 얘도 명품 가격 어마, 어마무시했었죠. <laughs> 체리로즈, 체리로즈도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로 해서 진한 빨강색으로, 어, 빛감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 실라이도 사이즈가 큰 아이로 여기에는 들어가 있고요. 어, 빛감 나오면 진한 보라색으로, 어, 젤리처럼 되는 요 아이. 캔버라 마리아도 이렇게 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음, 십 센티미터가 넘죠. 큰, 커요. 앞전 거보다는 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주피터에, 우와, 주피터를 이렇게 좋은 아이를 들, 십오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은데요. 어, 요거를 넣으셨습니다. 와, 주피터가 이 정도면 뭐 절반 가격은 다 차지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슈퍼히어로예요. 음, 슈퍼히어로도 빨간 라인을 타고 있죠. 요 아이 들어갔고, 레드벨벳 철화입니다. 철화도 하나 들어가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중 사이즈예요. 그래서 구 번 세트는 이렇게 팔 종으로 되어 있고요. 십 번입니다. 십 번은요, 여기 로라클론이, 오, 아주 사이즈가 좋죠. 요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로라클론 드리고요. 그다음에 레드콘, 어, 레드콘도 이 아이도 지금 성장 탄력을 받아서 활짝 펴져 있죠. 어, 레드콘도 안쪽으로 짧고, 어, 그리고 각진 입장 가지면서 노란 빛깔과 핑크빛으로 나오는 거고, 얘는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그레이트 킹 철화인가 봐요. 오, 요런 아이 피망으로 지금 빛감 붉게 들어오고 있죠. 어, 그레이트 킹 가득 찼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그다음에 프랭크스포 클론도 이 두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 아이죠. 음, 요 아이도 들어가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 중 사이즈고요. 마왕이 여기 들어갔네요. 와, 마왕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입성 이쁘죠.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빨간 별이 같이 되어 있어요. <laughs> 사이즈도 좋고 중 사이즈고요. 여기도 킴비즈가 들어가 있네요. 킴비즈 중품 사이즈. 썬키스트. 오, 썬키스트 뭐 명품 아니에요? 음, 왜도 들어가 있어? 어, 썬키스트 완전 빨간 색으로 지금 가운데부터 색깔 지금, 음, 밝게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에보니, 에보니 몬스터. 어, 입장이 꼬불꼬불한 몬스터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이 아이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십 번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번입니다. 콜리입니다. 콜리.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아이 콜리가 들어가 있고, 어, 스페셜 에보니인데, 와, 완전 대품이네. 얘는 중 사이즈가 아니라, 어, 자구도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어, 좋죠. 색깔도 지금 얘도 붉게 피멍 들어오고 있고, 어, 힘줄 같은 게 보여서 아주 탄탄하네요. 어, 묵둥이 있고요. 레드콘이 삼 두로, 삼 두야? 밑에 자구 하나 또 나오고 있나? <laughs> 이렇게 군색으로 레드콘이 있습니다. 레드콘 군생이 많이 없, 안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군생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다음에 펄그레이가, 어, 이렇게 지금 펄감부터 나오고 있어요. 음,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 사르먼도 사이즈 좋은 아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사르먼도 입장 보세요. 완전 동글동글하죠. <laughs> 어, 보라색 빛감이고요. 오페라가 아주 큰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보다 크죠? 오페라고요. 그 다음에 톰슨, 어, 맑은 색으로 해서 오피스의 빛감 입장이 있네요. 예쁘죠? 요거는 톰슨이고, 해모스, 해모스도 이렇게 짧은 입장을 가지고 있죠. 짙은 보라색의 빛감이 있는 요 아이까지 해서 십일 번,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도 팔 종으로 돼 있어요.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워 아이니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로 들어가 있고, 레드콘입니다. 삼 두로 되어 있죠. 어, 삼 두로 되어 있는 이런 레드콘. 그다음에 블랙킹이에요. 블랙킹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환엽 스텔라, 어, 환엽 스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썬키스트, 썬키스트입니다. 이 아이도 들어가 있네. 여기도. 어, 어.
붉게 물이 들어져 있죠. 그 다음에 사르먼, 사르먼도 사이즈 좋은 아이로, 어, 들어가 있고 둥글둥글하죠. 십오 센티미터 여기 화분이에요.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내경은 십오 센티미터가 안 돼요. 이런 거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외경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내경은 십오 센티미터 좀 안 되겠, 안 되겠습니다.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경은. 요거는, 음, 자, 그린팜이에요. 오, 수형 멋지죠? 어, 요것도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음, 동글동글 잎장 봉오리 수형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십이 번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삼 번입니다. 이제 오 종으로, 그 전에 사 종을 했어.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 와, 사 종 플러스 원입니다. 이건 대품이에요. 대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게 지금 십삼 번인데 크림 마젠타라고 해서 완전 대품으로 이렇게 끝에 부분이 붉게, 붉게 물이 들어져 있죠. 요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레종인가요? 아, 스타보스. <laughs> 깜짝 놀, 깜짝 제가 깜짝 뜨끔했습니다. 왜? 스타보스가 더 가격이 레종보다 있거든요. <laughs> 어, 핑크색으로 빛감 나오고 있고 금이에요. 어, 사이즈도 완전 대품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는 시그니처인데 대품 군생이에요. <gasps> 시그니처도 대품이 얼굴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군생입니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팔두. 팔두로 보이고요. 진한 빨강으로 색깔 내주면서, 어, 가운데 생장점만 조금 초록이로 되는데 그럴 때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음, 이거고요. 그 다음에 호주탈론, 어, 핑크핑크색으로 들어가 있고 묵은둥이고 대품입니다. 스포니가, 어, 스포클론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어, 에보니 스포클론 대품이에요. 한 십칠, 팔은 나올 것 같아요. 어, 창 풀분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오 종이에요. 요거 십사 번 세트 육만 원입니다. 십오 번이에요. 또 링고스타가 와 이렇게 큰 게 들어갔어요. 십칠, 팔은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가 대품이고요. 어, 레인, 레이, 레이블리. 레이블리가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데요. 군생 핑크색으로 빛감 나오고 있죠. 어, 요것도 사이즈가 대품이고요. 요거는, 어, 레드 티아라 같은데 맞죠? 이렇게 큰 아이가 들어갔어요. 나중에 진한 보라색으로 빛깔 정말 진하게 들어오죠. 들어오는 거 너무 이뻐요. 색깔 들어오면. 음, 요것도 사이즈 대품이에요. 레드 티아라. 그리고 이거는, 어, 윤슬이라는 품종이네요. 요거, 이거 처음 보는 품종이네. 피멍 들어온 거 보이시죠? 붉게. 어, 여기 핑크색으로 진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형도 멋지고요. 어, 윤슬이라는 품종이네요. 요 아이 들어갔어요. 대품이고요. 우리 연느. 우리 언니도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로 손톱 길이가 긴 게 특징 우리 언니입니다. 요것도 들어가서 요렇게 십사 번은 이렇게 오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오 종은요, 이게 원래 팔만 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오만, 아, 육만 원이죠. 육만 원. 와, 핑크 선셋이 이렇게 큰 사이즈 완전 대품, 음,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빛감 나오는 핑크 선셋이에요. 여기 들어가 있고, 요건 레드 티아라가 더 큰 게 들어가 있네. 이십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큽니다. 그죠? 이게 진한 가장자리 빛감 보라색 보이시죠? 요게 안쪽으로 점점 이제 들어올 거예요. 진하게. 그럼 너무 멋있어요. 레드 티아라. 그 다음에 샤넬 철화인데 잎장 통통한 거 보세요. 철화. <laughs> 샤넬 철화예요.
야, 얘도 집어넣었어요. 색깔은 지금 붉게 얘도 끝에 보면 나오고 있죠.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샤넬철화 헬리오스가 대품이네요. 야, 이렇게 큰 아이를 넣습니다. 이것도 어, 어두운 붉은 빨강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올해 저는 주황, 진한 주황색으로 저희 옥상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색깔 또 환경에 따라 틀리니까 어, 이것도 색깔 나오면 진한 색으로 나와서 너무 이쁘고, 잎장 수형이 이게 예술이죠. 선토꾸리가 날카롭게 바늘처럼 길면서 이렇게 수형이 만들어지고 있는, 어, 이거는 헬리오스 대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사 종입니다. 사 종. 이것도 육만 원 드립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가을이라서 분갈이 하시라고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음, 여기 이제 재료는 이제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어, 최적의 조건으로 해서 배합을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냥, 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들어가는 재료들 다 넣었어요. 산야초, 뭐 상토, 마사, 그리고 펄라이트 보이죠? 휴가토 들어가고, 뭐, 음, S 동글동글한 그런 것도 들어갔나? 들어가는 그 동글동글한 건 안 보이는데요. 이제 거기 농장마다 특징이 뭐가 있냐면, 사장님께서도 이제 다육이를 다 키우시잖아요. 키우니까, 아, 내가 키워보니까 이게 최고 좋더라, 이렇게 넣는 게. 그래서 최적의 조건으로 해서 만들어서 이제 써니다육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고, 써니다육 사장님은 이제 창을 키우시는데, 어, 창을 키울 때하고 요거 이제 같이 쓰셔도 좋대요. 일반 군, 군생들도 괜찮대요. 그래서 다 좋게, 어, 이제 살충, 살균도 다 들어가, 그 되게끔 해서 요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영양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요거 하나면 다육이 분갈이는 끝이라고 하니까요. 혹시라도 흙 필요하시면 어, 주문하시면 좋으세요. 이거는 지금 요게 지금 한, 페인트통 아시죠, 여러분? 요게 이십 리터거든요. 어, 요거 하나, 하나 가득 이 정도 채운 거예요. 아이고, 무거라. <laughs> 이 정도 채운 거예요. 이 정도 채워가지고, 어, 요거 저 이십 리터 용량인데 이만 원이래요. 싸지 않아요, 여러분? 택배비 포함해서. <laughs> 너무 완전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판단하에 이제 하셔도 좋으신데 제가 볼 때는 괜찮, 괜찮아요. 가격도. 요렇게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시-, 지금, 어, 키로로 따지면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전후로 보시면 되는데 정확하진 않고 요만큼 담아요. 요만큼 이십 리터 용량이라고 해요. 이거 페인트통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만큼 지금 여기 선이 있죠. 요 선 중간선. 요 정도 이제 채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포대에다가 그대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갖고, 어, 택배비 포함이니까 별, 어, 추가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그대로, 어, 요거 하나 주세요 하시면 요거 이만 원에 그냥 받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배비 빼면 한 만 오천 원에 사시는 거랑 똑같은데요. 굉장히 좋은 가격이거든요. 요거 뭐 베란다나 그 캠핑장에서 키우실 때 요거 하나면은 뭐 한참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한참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왕 사는 김에 이렇게 용량 어, 이렇게 큰 용량을 이제 들이셔가지고 분갈이 필요할 때 이제 하시, 음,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써니다육에서 판매되는, 어, 다육이 전용토입니다. 어, 요게 이십 리터 용량, 뭐 작은 거 없습니다. 그냥 딱 요거 하나 해서, 어, 택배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만 원만, 어, 결제해 주시면 요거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마지막 십오 번까지 다 보여드렸고, 십사 번 보셨고, 이렇게 대품도 지금 하나를 더 주셨어요. 그래갖고 오 종으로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중 사이즈는 팔 종으로 돼 있는데, 어, 요게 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그 들어가는 거죠. 육만 원이니까. 어, 직접 키워가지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어, 정성 진짜 하나하나 분갈이 다 하셔갖고 뿌리 활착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어, 이제 병충해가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다 확인하고 이렇게, 어, 하나하나 갖다가 이렇게 짜 놓은 거예요. 구성을 만들어 놓으신 거, 어, 정성을 다해서 키우신 거 여러분께서 그대로 받으셔서, 어, 이대로 키우셔도 되고, 분갈이 하실 때는 흙 버리지 마시고, 어, 뿌리 건들지 마시고 분갈이 하셔가지고, 어, 화분만 바꿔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화분 필요 없으시면 요대로 이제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포트채로 발-, 어, 발송이 되니까, 어, 만약에 나는 뽑아서 보내지, 어, 드렸으면 왔으면 좋겠다라고, 어, 여러분께서 요청을 하시면 그렇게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기 흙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흙 이십 리터에 이만 원에 무료 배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다육이 전용 흙도 구매하셔서 다육이 분갈이 해보세요. 아주 멋지게 창을 키우실 수 있고, 어, 일반 국민 다육도 목대 군생, 군생 다육도 다 키울 수 있는 흙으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어, 주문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영상 이렇게 짧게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써니다육에서 이렇게, 어, 준비해 주신 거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